우리가 좀 보통 생활 속에서 면역력을 좀 높일 수 있는 것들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?
음. 예. 아무래도 이제 몸을 이제 좀 따뜻하게 해줘야 되니까요. 어, 어, 잠을 주무실 때, 어, 주무시기 전에 뭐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뭐 반신욕이나 온욕 같은 거 하면서 이제 몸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노력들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.
네. 음.
잠을 좀 잘 주무시는 게 중요하니까 음. 소음이나 그런 조명 같은 것들을 잘 제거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면역력이 가장 이제, 어, 안 좋은 것 중에 하나가 흡연과 술이거든요. 그래서 자기가 면역적인 어떤 부분에 좀 문제가 있다면 흡연이나 술 좀 자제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운동이 굉장히 중요하겠죠.
네.
운동을 적절하게 하면서 우리 몸에 어떤 노폐물을 배출해 주면 도움이 되고, 운동할 때 반드시 이제 물을 또 이 리터, 하루에 물을 이 리터 정도 섭취하게 되면 우리 몸속에 있는 노폐물들이 제거하기 때문에 면역세포가 노폐물로 인해서 오염되거나 공격받는 걸 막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하루에 이 리터 정도, 그리고 소변 색깔이 맑게 나올 때까지 적절한 수분을 섭취해주는 노력들이 필요합니다.
음.